쌍문 삼동에 위치하고 있는 강북우리교회. 금요일 오전, 예배가 있을 시간도 아닌데 이 시간에 찾아온 사람이 있었습니다. 도착하자마자 기도부터 하시네요. 이른 아침부터 하나둘씩 모이기 시작합니다. 한눈에 봐도 양이 어마어마합니다. 과연 어떤 특별한 반찬을 만드는 걸까요?
일거리 주시면 제가 하겠습니다.
하나둘씩 모여 서로를 챙기고 분주하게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맛있게 잡술 수 있도록 처음부터 끝까지 하나님 인도해 주시도록 우리 기도, 네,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특별한 반찬을 만들기 전 기도로 준비하네요.
아멘.
이거 하나씩 잡자.
아이고 또 또 또 우리
순으로 모이신 거예요? 아니면?
오순인데 다 연합됐어요.
지원했는데 조를 짜주셨어요, 전도사님.
아, 합이 좀 잘 맞으시는 것 같으세요, 전도사님?
어, 최고예요, <laughs> 최고예요. 리더분이 너무 잘하셔가지고 아, 저희는 그냥 쫓아가기만.
아. 아, 리더분이 누구세요?
리더분이 전복자 권사님하고 김현순 집사님이십니다.
아, 무슨 생각하시고 짜세요?
맛있게 맛있게 드시라고요.
<laughs> 얼마나 걸려요? 이거 다 끝나는데?
한 열두 시면 다 끝날 것 같아요.
아, 열두 시면. 거의 오전 시간을 다 하려는 거네요.
네네네.
금요일 날 오전에 다 일정 있으실 텐데.
제껴놓고 나오는 거죠.
<laughs> 드시는 분들한테 한마디 해주실 수 있나요?
이거 드시고요. 건강하셨으면 좋겠고 늘 행복하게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저희의 정성이 드실 때 생각하시면서 드셨으면 좋겠고요. 건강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사서 이렇게 씻어놓으신 분이 계시잖아요.
네.
그거 어떤 분이 하시는 거예요?
김현순 집사님.
우리 천사 김현순 집사님.
아.
부르라고 그래도 이렇게 혼자서 하셔. 몸도 약하시고.
<laughs>
여기 여기 집사님 이거 너무 두꺼워.
반찬 하나를 만들더라도 항상 이렇게 서로 의논합니다.
됐어요, 됐어요. 괜찮아요?
어떤 분이 드시길래 이렇게 심사숙고하는 걸까요?
안 힘드세요?
아니요, 안 힘들어요. <laughs> 재밌어요.
권사님 담당은 어떤 역할이에요?
팀장인데요.
아.
이렇게 봐서 모자라는데 뛰어서 해요.
아.
두부 양도 어마어마합니다.
무슨 반찬이에요?
이거 두부조림이요.
장 맞춰서 딱딱.
<laughs> 뭘 칼질을 예쁘게 썰어야지.
간격이
아까 하나 망쳤어요, 저기.
두부에 구멍 뚫려 있던데.
네, 그거 제가 그랬어요. <laughs> 저희가 정성껏 만들었으니까 기운 내시고 영과 혼과 몸이 건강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게 맛있어 보여요.
맛이 있어라, 맛이 있어라 하고서 지금 하고 있어요. 하나님이 맛있게 해주셔서 어르신들이 맛있게 먹었으면 좋겠어요.
아, 어르신들이 드시는 거였네요.
근데 칼로 안 쓸고 손으로 꼭 뜯어야 돼요?
손맛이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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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맛.
아, 손맛. 공조님 찢는 거에 거의 다 붙으셨네요, 이제는.
네.
<laughs> 손이 많이 가는 것 같아요.
손이 많이 가요. 손이 많이
힘드실 것 같은데.
아니요, 하나도 안 힘들어요.
힘 하나도 안 들어요.
네.
그리고 우리 안에 샘솟는 기쁨이 있어요. 하나도 안 힘들어요. 즐거워요, 기쁘고.
아.
아우, 흘러 넘친다.
네. <laughs> 일을 하게 해주신 하나님께 너무 감사해요.
아.
진짜로.
맛있게 되라. 전도사님이 사진 찍는다고 우리 팀원들한테 광고하라고 그랬는데 제가 말을 안 했어요.
아, 그러셨구나.
그래서 예쁜 옷들을 안 입고 왔어요.
아, 얼굴이 다 모델들이시네요.
나는 우리 순장님이 너무 좋아요.
순장님이 어떤 점이 제일 좋아요?
이, 이분이 제, 우리 순장님이십니다. 제 순장님이십니다.
주여, 넘치는 사랑을 받고
기쁨으로 봉사하는 힘이 다 여기서 나오는 거였네요.
몇 개나 싸야 되는 거예요?
육십 개?
육십 개?
어, 그거 다 해야 되겠다 싶었는데 다 그쪽에서 치우셨어요.
얘는 막 고추만 잔뜩 들었어.
한 분이라도 고기를 적게 드실까봐 꼼꼼하게 체크합니다.
이거 위해서들 기도 많이 하셨는데.
어우,
너무 쬐끔해서
벌써부터 군침이 돕니다.
<laughs>
집안일로 인해서 지금 나왔어요.
육십, 칠십 인분 한다는 게 쉽지 않은 일이네요, 진짜.
여럿이니까 할 수 있지.
네.
진짜 한둘이면 못하지.
감사한 마음으로 은혜로 염려가 되진 않았어요.
네. 아.
지난달에도 두부김치 이거, 이거 너무 맛있었다고.
너무 맛있었어요.
네, 다들.
아. 어르신들 위한 반찬이잖아요, 거의.
네. 말씀 안 드려도 있는 자리에 다 계셔서 정말 잘 이끌어 가시면서 하시는 것 같아요.
네. 음. 음.
누가 뭐 해줘 이런 말 없이 본인 스스로가 먼저 다 그 자리에 서 계셔서 척척척척.
음. 처음 오셨는데 어떠세요?
휴가 내고 한번 와보고 싶어서 왔는데.
네. 아, 오늘 휴가까지 내셨어요?
네네네. 마음은 매달 오고 싶은데 <laughs> 그렇지 못해서 한 번은 참석해보고 싶어서 왔는데 정말 은혜의 장이네요.
음. 아. 그래요.
사랑을 담아 만든 반찬은 이제 완성되어 갑니다.
안 힘드세요, 전사님?
목사님들이 힘들죠. 일이 더 많아졌으니.
<laughs>
됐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한두 번 묶어보신 게 아니신 것 같은데.
아니요. 은혜로 합니다.
<laughs>
은혜로 만든 맛있는 반찬이 만들어졌습니다. 다음 이야기.
이렇게 해서 여섯 개 넣을까요? 어떠세요? 두 개 더 넣으면 너무 작아, 모자라요?
문제가 생겼다.